뭐? 고양이가 무덤을 뛰어넘으면 그 사람은 되살아난다고? 엄마, 나 고양이 키우고 싶어, 고양이. 안 돼. 왜 안 돼? 키우고 싶다고. 얘가 왜 이래? 너 그 얘기 못 들어봤어? 고양이 털을 많이 먹으면 기도가 막혀서 숨을 못 쉰다는 거. 에? 말도 안 돼.
깜빡 아줌마, 그거 그냥 헛소문 아니에요.
헛소문이라니? 고양이가 털이 얼마나 많이 빠지는데. 털이 많이 빠지긴 하지만 그게 몸속으로 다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으, 끔찍해. 아줌마, 그거 다 헛소문이에요. 뭐? 헛소문이라고? 네, 고양이 털을 아무리 삼켜도 대부분 코에서 걸러지고 비강, 후두, 인두, 기관을 지나면서 대부분 처리된다고 해요. 뭐? 비강, 뭔두? 어려운 말 쓰는 거 보니까 그 말이 맞나 보네. <clears throat> 그럼요. 동물 중에 유독 고양이에 대한 미신이나 소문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둥글언니, 고양이에 대한 미신 얘기 좀 해주세요.
맞아요. 나도 듣고 싶어요. 와와우.
알았어. 니들 이거 알아? 고양이를 벽에 가둬두는 풍습. 네? 고양이를 왜 벽에 가둬요? 영국의 한 집에서 공사를 하던 중에 벽 사이에서 죽은 고양이의 시체를 발견한 거야. 죽은 고양이요?
고양이가 왜 벽 사이에 들어가게 된 거지?
그것도 400년 전에 죽은 고양이가 미라 형태로 발견된 거지. 네? 미라요?
진짜 미라잖아. 와와와.
이 고양이는 죽기 전까지 발버둥을 친 것처럼 입을 벌리고 손톱을 세우고 있었던 거야.
아, 정말 그렇네요.
그런데 왜 고양이가 벽에 들어간 거예요? 그건 고양이에 대한 미신 때문에 그래. 미신이요? 수백 년 전 영국에서는 액땜 때문에 고양이를 벽에 가둬두는 풍습이 있었던 거지. 액땜을 위해서요? 당시 이 지역에서는 고양이를 벽 안에 가두는 게 마녀를 내쫓고 기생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었대. 네? 마녀요?
400년 전이니까 그런 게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와와.
그런데 아직 이 풍습이 유럽 곳곳에서 미신으로 남아있다고 해. 그래서 이 고양이를 발견한 집주인은 원래 있던 자리로 다시 넣어뒀다고 하고. 대박! 고양이 시체를 다시 벽 안에 넣어둔다는 거잖아요.
마녀랑 기생충도 막아준다니까 넣어둬도 나쁠 건 없었겠네요. 와와.
그래도 시체인데. 니들 이거 알아? 고양이를 약으로 썼다는 거. 네? 고양이를 약으로 썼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프지 않기 위해 고양이를 잡아먹었다는 거야. 네? 고양이를 잡아먹어요? 고양이가 유연하기 때문에 현대인들은 고양이 액체설을 유머로 퍼뜨리기도 했지만 옛날에는 고양이를 먹으면 관절염이 낫는다는 미신이 있었대.
관절염이 낫는다고요? 말도 안 돼.
고양이는 자신의 몸에 무려 5배의 높이에서도 껑충 뛰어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 고양이는 왜 그렇게 유연하죠? 사람은 척추뼈가 32개에서 34개 정도 되는데 고양이는 무려 척추뼈가 52개 아니면 53개 정도 된다는 거야. 우와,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유연하다는 거지. 고양이 액체설이 나온 이유야. 그렇다고 고양이를 잡아먹다니 너무하잖아요. 고양이가 정말 관절염에 좋다는 의학적, 과학적 지식은 전혀 없대. 그러니까 고양이가 관절염에 좋다고 해서 잡아먹는 일은 절대 없어야지. 그러니까요. 귀여운 고양이를 잡아먹다니. 니들 이거 알아? 검은 고양이의 저주. 네? 검은 고양이의 저주요? 응, 서구권 문화에서 검은 고양이는 불길함의 상징이었거든. 왜요? 대부분 유럽 국가에서는 검은 고양이가 지나가면 불길한 징조라고 여겼는데 그건 바로 검은 고양이가 마녀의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래. 마녀의 심부름꾼이요? 그래서 사람들이 검은 고양이를 무서워하거나 저주에 걸렸다고 생각하게 된 거지.
말도 안 돼. 와와와.
심지어 검은 고양이가 배 위를 걸으면 그 배는 침몰한다는 미신도 있었어. 배가 침몰한다고요? 말도 안 돼. 그런데 이건 오스카라는 실제 검은 고양이에서 나온 실화 얘기인 거야. 네? 실화요? 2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배 안에 있는 쥐 사냥을 담당하는 목적으로 검은 고양이 오스카가 발탁된 거지. 어, 그런 게 있었구나. 근데요? 오스카가 처음에 발견됐을 땐 독일의 해군의 자랑인 비스마르크가 침몰했을 텐데 영국군이랑 싸울 때 배가 침몰했었대.
그런데요? 2200명의 선원이 다 죽었지만 이 검은 고양이 오스카는 아무렇지 않은 듯이 배 부품 위에 올라가 있었다는 거야. 네? 다 죽었는데 고양이만 살아남았다고요? 응, 그걸 본 영국 병사들이 오스카를 구해줬다고 해. 쟤가 오스카군요? 맞아. 그래서 이번엔 영국 해군들이 오스카를 키우게 된 거야. 그런데 몇 개월 후에 독일 잠수함이 쏜 어뢰 때문에 그 배까지 침몰하게 됐다는 거지. 어떡해. 159명이 사망한 이 사건에서 오스카는 또 살아남게 돼. 네? 오스카만요?
이건 오스카를 그린 조상화네요.
맞아. 선원들이 오스카를 엄청 엄청 사랑했거든. 그런데 많은 선원들은 죽고 오스카는 또 살아남게 된 거지. 두 번씩이나 배가 침몰하더니 불쌍해 오스카. 물에 빠질 위기를 극복하고 살아남은 선원들은 오스카를 이렇게 불렀대. 가라앉지 않는 샘. 정말 가라앉지 않았네요, 오스카는. 이쯤 되면 뭔가 기이하잖아. 왜 오스카가 타는 배마다 침몰하고 오스카는 살아나는지. 그러니까요. 소름 돋아. 오스카는 세 번째 배를 타게 되는데 아크로열이라는 영국군의 항공모함이야. 또 탔군요. 그런데 아크로열 항공모함은 오스카가 처음 탔던 배를 침몰시켰던 항공모함이야. 네? 오스카가 탔던 첫 번째 배, 그니까 침몰한 배를 다시 탔다고요? 아, 이번엔 괜찮았겠죠? 아니, 1941년 11월에 독일 잠수함이 쏜 어뢰를 맞고 그 배는 침몰하게 돼. 맙소사, 또라니! 검은 고양이 오스카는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는 표정으로 물 위에 떠있는 나무 조각 위에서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해. 심지어는 구조한 배도 몇 번의 어뢰를 맞았다는 거야. 맙소사, 이쯤 되면 진짜 오스카의 저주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검은 고양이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 오스카를 배가 아닌 해군 사무소로 보냈는데 그곳에서 편하게 오래 살다 죽었다고 해. 이 이야기가 빠르게 퍼져나갔고 검은 고양이가 탄 배는 침몰한다는 소문이 돌았군요. 맞아. 근데 왜 오스카만 살아남았지?
이런 말이 있잖아. 고양이의 목숨은 총 9개라고. 오스카는 이 배들을 타면서 3개를 쓰고 만 거지. 와와와우.
<laughs> 그런가? 오스카 사진을 보니까 정말 묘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하지만 고양이에게 나쁜 미신만 있는 건 아니야. 정말요? 좋은 미신도 있어요? 당연하지. 이탈리아에서는 고양이가 재채기를 하면 재수가 좋다고 해.
어, 고양이 재채기 들은 적 있는데 나 재수 좋다. <laughs>
남유럽에서는 고양이가 무덤을 뛰어넘으면 그 사람이 다시 되살아난다는 미신도 있어.
네? 그럼 무덤에서 고양이를 잘 살펴봐야겠어요. 근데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면 더 무서운 거 아니에요? 와와와.
어, 그렇네. 스코틀랜드에서는 검은 고양이가 집으로 들어오면 그 집이 번영할 거라는 미신도 있대.
그럼 나도 스코틀랜드 미신 믿을래요. 아, 스코틀랜드로 이사 가면 되니까 엄마, 엄마, 우리도 그럼 고양이 키우자. 나도 나도 남다른 오빠한테 얘기해서 고양이 키우자고 해야지. 와와와.
<laughs> 니들 이거 알아?